결빙의 아버지 다 알 건데 한번 같이 가보자. 시작. 어머님, 어머니 뭐야 이거 얘들아? 어머니가 뭐가 떠올라야 돼? 청자, 청자 동그라미 치고 그 다음에 어머니가 대답해 안 해? 대답하지 않지요? 그 대답하지 않는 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거를 말을 건네는 방식이다 라고 하는 거 알죠? 말을 건네는 방식과 관련된 개념어가 뭐뭐 있니 얘들아? 주고받는 건 대화, 그리고 혼자 말을 건네는 건 말을 건네는 방식. 하나 더 뭐 있습니까? 독백. 그렇지요. 이걸 내가 이 아까운 시간에 왜 적을까요? 수능 당일날 반드시 나오는 문학 개념입니다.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안 나온 적이 없습니다. 대화가 뭐죠? 대화가 주고받는 거. 말을 건네는 방식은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죠. 이렇게. 이게 뭐죠? 이게 가상의 청자라고 하지요. 그 누굽니까? 이게 가상의 청자지요. 그 다음은 독백은 뭐죠? 혼잣말. 요런 스타일이 하는 것이 무조건 나오는데 너무 쉬운 거죠. 근데 얘들아 쉽지 이거. 실제로 3년 전에 말을 건네는 방식 나왔을 때 정답률 50%인 거 아니? 상춘곡에서 나왔었죠. 상춘곡에서 이봐 이웃더라. 홍진에 묻힌 분내, 이내 생에 어떠한 거, 뭐 이런 거. 그게 말을 건네는 방식이거든요. 그게 정답이 50%예요. 우리한테 너무나 익숙한 개념이잖아요. 수능 당일날 정답률은 50% 나옵니다. 난 정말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수능 교수는 근거를 쉽게 주지 않습니다. 정말 이 말을 건네는 방식은 100번 들었거든? 1000번 듣고 들어가거든? 60만 명 중에 30만 명이 그걸 못 찾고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겸손하게 들어가야 돼. 문학 개념은 나 알아요, 알아요. 비유법 알아요? 비유법 얼마나 무서운 줄 아니 너희들? 비유법 정말 많이 틀려 얘들. 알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배우셔야 되는 겁니다. 자, 또 가볼게요. 어머니, 친근한 대상. 아, 얘들아, 이거 알지? 긍정, 부정 할 겁니까? 네. 상정태 궁금합니까? 네. 됐죠? 제 67살 겨울은 살짝 중요한 거 과거의 상표 펼칩니다. 얘들아, 회상은 정말로 문학 교수가 좋아하는 포인트입니다. 과거를 잠깐 생각하고 오는 것. 몸은 현재에 있지만 내 생각은 과거로 갔다 오는 것을 회상 방식은 교수님이 정말 좋아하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상 방식을 금방 이해하는 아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회상을 정말 잘 찾는 아이가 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얘는 딱 하자마자 회상 딱 들어가야 되는 거야. 겨울. 자, 겨울 긍정 부정. 겨울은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겨울이 부정이지요. 부정의 이유가 뭐죠? 아니 원래 겨울은 겨울이니까 부정이죠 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겨울도 긍정일 수 있고 부정일 수 있는 거죠. 얘들아, 겨울의 긍정 뭐니? 겨울의 긍정적 속성 뭐예요? 오, 고요함 괜찮습니다. 또 겨울의 긍정적 속성. 겨울의 부정은 다 알아. 억압, 시련, 일제죠 뭐. 재수, 겨울. 1년 내내 겨울. 다 알아요. 근데 겨울의 긍정적 속성 뭘까요?
고고한 정신적 가치입니다. 겨울은 깨끗하니까 차가워서 좋은 거지요. 이렇게 돼야 이게 문학인 겁니다. 아, 우리 문과 애들이잖아. 아이, 문과 애들은 뭐 이거 뭐 필수지 뭐. 아니야. 문과 애들은 뭐 이런 게 좀 잘 된다는 게 문과 스타일이라는 거죠. 이과 애들은 아, 띠바 왜 겨울이 가치야. 겨울은 윈터지. <laughs> 이러면서 하는 건 안 웃기냐 얘들아? 자, 갑니다. <laughs> 수업만 나갈 거야. 목조적상 가옥 2층 다다미방에. 야, 그러니까 겨울이 부정인 이유가 겨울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왜? 쭉 가야지 이제. 뭘 찾으러 가 이제. 뭘 찾으러 가는 거야 내가 지금. 서술어 찾아가는 거죠. 가때 뭐 있어? 한없이 추웠지요. 이걸 찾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부정 이렇게 하는 습관이 정말 필요하다는 뜻인 것이란다. 고전시가도. 고전시가는 얘들아 서술어 찾으면 답 다 나와요. 우리 고전시가 무섭거든. 고전시가가 왜 무서운 거지? 왜 무섭기는? 이해가 안 되니까. 왜 이해가 안 되는 거지? 고전 어휘가 어려우니까. 고전 어휘도 모르고 젠장 그 고전 어휘의 속성도 모르죠. 고전 어휘를 모르니 속성을 더더 모르는 거죠. 그래서 고전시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고전시가에서 긍정, 부정 서술어 찾으면 이해는 안 돼도 답은 나옵니다. 나중에 보여줄게요. 됐죠? 그래서 겨울 따는 거 추워져. 친구들아, 우리 이렇게 할 거니? 서술어 찾는 습관 가질 겁니까? 네. 좋아요. 목연 다다미 방에 벌거숭이 유리창 깨질 듯 직유법입니다. 직유 울어대던 외풍 탓으로 추웠으니까 얘도 부정인 것이지요. 이 바람 때문에 추웠지요. 왔지요. 과거. 요 얘들아, 요가 뭔지 아니? 요? 요요 요요 뭐야? 요요요 이거. 요 요에서 뭐 나와? 우리 여학생들 요요 현상 나오죠. 농담이에요. 안 웃겨요. 안 웃겨요. 요요가 뭐죠 이거? 여성적 화자? 아니 여성적 미안. 여성적은 아니죠. 어조는 아니죠. 왜? 그 남자야 이거. 그 뭘까 이거? 부드러운 어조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조가 나오는 거죠. 얘들아, 어조는 항상 얼리 봐야 되는 거죠. 어조는 종결 어미. 종결 어미를 보는 걸 어조라고 하지요. 종결 어미가 바로 어조, 부드러운 어조. 그 다음 밤마다 나는 밤도 세모죠. 나 화자가 나왔습니다. 벌벌 떨면서 아버지 가랭이 속으로 시린발. 시린 뭐야 이거? 촉각이지요. 촉각적 이미지. 아버지 가랭이. 가랭이 뭐야 이거 원래? 가랑이, 가랭이. 자, 그 다음. 자, 그 가슴팍에 사랑, 벌레처럼. 얘들아, 벌레 긍정부정. 그렇지요. 액면가는 부정 같지만 여기서는 긍정적인 거예요. 벌레가 뭘까요? 연약한 화자겠지요. 그러니까 화자 자신이니까 나쁜 건 아니라는 거죠. 징그러워요가 아니라는 뜻인 거죠. 벌레처럼 파고들어 얼굴을 묻은 채 겨우 잠이 들곤. 곤이 뭐지? 곤이? 과거 회상의 선어말 어미입니다.
했었지요. 비유법. 우리 비유 한번 가볼까? 비유 한번 해줄게. 얘들아, 수능 당일날 비유는 하나의 모의고사에서 3번이 언급된단다. 비유란 개념이. 자, 비유 한번 정리해보자. 비유. 칠판. 이 칠판색을 어떻게 바꾸는 게 있었는데 내가 그걸 모르겠네. 쏨. 오. 이래 좀 칠판 같지 않니, 그지? 아이고. 잠깐만, 내가 이걸. 헉? 아이고. 헉? 어떡하지? 어우, 좋다. 최대한 너희들한테 칠판. 아, 검은색이구나, 너희는. 자, 비유 갑니다. 비유. 시작. 비유 뭐가 있지, 얘들아? 직유, 은유, 또 하나 뭐 있어? 또 하나 뭐 있어? 화류 말고. 그렇죠. 우리 지금 뭐. 얘들아, 내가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아이, 의인법 얘기해야 돼, 얘들아. 이거 의인법 얘기하면 안 돼요. 의인법에서 비유할 때 의인법이 안 나오면 비유를 모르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번에 비유하면 의인법도 얘기할 겁니까? 네. 됐죠? 의인법 얘기해야 된다. 자, 그리고 나서 뭐냐? 화류 이렇게 있는 거예요. 직유가 먼저. 직유는 총 4가지가 있죠? 와, 이거 칠판 잘 써진다, 얘 이거. 아니, 글씨가 되게 잘 써져, 지금. 지금 내 글씨에 지금 내가 감탄하고 있어. 이 칠판이 글씨 되게 잘 써지네? 나 그동안 하얀색만 했는데 하얀색 글씨 안 써지거든? 근데 이걸로 했더니 글씨가 잘 써지네? 신기하다. 처음 봤네? 자, 직유는 뭐죠? 직유는? 뭐뭐처럼 뭐뭐. 오, 장난 아닌데? 오! 뭐뭐인 양 총 4개입니다. 좀 더 깊게 가볼까요? 이 가치가 무섭습니다. 얘들아, 이 듯과 양도 무섭다. 듯 양이 왜 무섭게요? 몇 음절짜리야? 1음절짜리거든. 와, 진짜 죽인다. 글씨 장난 아닌데? 명필 돼버렸네? 듯과 양은 1음절이라서 발견하기가 힘들어서 어렵고요. 근거 찾기가 듯, 양. 또 하나, 이 처럼은 그건 보이지만 이 같이가 무섭습니다. 같이가 왜 무섭냐면 이게 뭐뭐 같다거든요. 이청화는 곰 같다. 이청화는 뭐 테디베어 같다. 이게 같다거든요. 이 같다가 뭘까? 용언이죠. 그럼 같다는 뭐 하겠어요? 활용을 해요. 활용해봐. 시작. 같고, 같네, 같아서, 같냐, 같이 등등등등등. 같은.
그죠? 그러면 싹 다 뭐라는 거예요? 싹 다. 이게 싹 다 직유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렇게 애들은 뭐뭐 같이, 같이만 외우지만 가치의 아류작들 싹 다 비유란 걸 알아야 거기까지 가지고 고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수는 너희가 근거를 찾기 쉽게 얘들아 뭐뭐 같이 이거 주는 건 너무 쉬운 직유법이고 갑자기 같은, 같고, 같네, 같냐? 그때는 또 그게 직유인지 몰라요. 왜? 우린 가치만 직유니까. 근데 가치의 활용 또한 다 직유법인 거예요. 그럼 얘네가 직유란 건 무슨 말이에요? 싹 다 비유란 뜻인 거예요, 얘네들도. 비유가 한 판 쭉 들어가면 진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뜻. 됐니? 이거의 아류가 뭔지 아니 너희들? 서술격 조사 알지요? 이게 뭐 있어요? 이다지요. 뭐뭐이다, 연필이다. 순대 이렇게 나올 것 같지요? 어떻게 나와요 이거? 활용 나와요, 활용. 어떻게 나와? 연필인, 연필이고, 연필이여, 연필이여, 연필이냐. 연필인 것이다. 싹 다 이다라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애들은 이다는 서술격 조사인지 알아요. 얘가 나오면 몰라요. 이 강을 넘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고수라고 하지요. 끝. 자, 그래서 뭘 배웠니 얘들아? 뭘 배웠니? 아, 안 보이는구나. 활용 조심하자. 자, 은유 뭐예요? 은유법. 은유는 뭐지? 은유는? 원관념, 보조관념이 중요하다는 거 알고 있죠? 보조관념 뭐 있어? 야, 고주부, 야, 뺑코. 선생님 별명이었었어요. 별명 부르면 은유법이 아니야. 별명도 보조관념. 왜? 원관념 이청화니까. 그래서 별명 또한 은유법이고, 은유법에서 중요한 건 원관념이 중요해, 보조관념이 중요하다고 했었죠? 절대 원관념 중요하지 않지요. 무조건 보조관념이지요. 왜? 이청화 어쩌라고? 아무 표법이 아닌 거야, 이청화는. 맞지? 이청화는 테디베어다. 보조관념 나올 때 그때서야 은유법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조관념. 그래서 가끔은 원관념 안 줘요, 이거. 알겠죠? 보조관념. 내 마음은 호수요. 가장 유명한 거죠. 자, 보조관념 뜻이 뭔지 아니? 내 마음은 호수요. 얘들아, 호수 있어 없어? 없어야 진짜 없는 거야, 이건. 호수의 특징을 갖고 와야 되는 거지. 진짜 호수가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진짜 호수가 있으면 원관념이 되는 거예요. 호수의, 그러니까 이청화는 테디베어다. 진짜 테디베어 안 되는 거지. 테디베어의 속성을 갖고 오는 거지. 이미지를 갖고 오는 거예요. 그게 보조관념입니다. 끝. 즉 얘도 비유, 얘도 비유란 뜻입니다. 자, 의인법도 왜 비유일까? 의인법은 원관념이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물인 거지요. 그렇죠. 의인법의 보조관념은 그게 사람인 거지요. 그걸 다른 말로 뭐라 그래? 인격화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환류가 뭐죠? 환류가?
무생물을 생물, 살아있는. 그래서 뭐라고 하는 거지? 마우스가 윙크한다, 뭐 이런, 아, 윙크한다 그 의인법이죠. 마우스가 달린다. 마우스가 달린다. 어떡하지? 어? 어떻게? 어디 갔어? 됐죠? 살아있는. 그래서 의인법은 활유법 안에 좀 포함된단다 얘들아. 왜 사람도 살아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 둘을 구분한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다. 끝. 여기까지가 비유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있으면 뭐 하나하나 자세히 뭐 농담 따먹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지금은 퉁 치는 거야. 지금 6월달 다 되는데 무슨 뭐 그죠? 퉁 치는 겁니다. 비유는 선생님이 워낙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히 설명한 겁니다. 끝. 들어가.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니 이거. 자, 됐죠? 이제 비유 갔다 온 겁니다. 비유 갔다 왔습니다. 자, 그다음 보자. 요즘도 현재 추운 밤이면 추운 밤, 현재와 과거를 이어주는 매개체라고 하는 거죠. 왜? 이때도 추운 밤이라서 과거 생각났다는 뜻인 거고, 현재도 추운 밤이라는 겁니다. 매개체. 현재와 과거가 똑같다. 추운 밤으로 똑같다. 그래서 잠든 아이를 이불끼리 덮어주면 아버지가 된 거야. 늘 그런 추억으로 마음이 아프고 나를 품어주던 그 가슴이 이젠 한 줌 뼈가루 죽음. 부재. 사가 붉은 흙에 자취 없이 뒤섞여 있음을 생각하면 시각적 이미지. 옛날처럼 나는 다시 아버지 곁에 눕고 싶습니다. 아버지 그리워라는 정서. 우리 아까 뭐였지 얘들아? 나는 정서에 항상 궁금하다. 목말라 있다. 나는 문학을 이해 잘할 것이다. 나는 정서 심리가 너무 궁금하다. 이게 문학을 이해하는 첫걸음이다. 이렇게 해주시고, 친구들아, 선생님이 얘들아 정서가 뭐니라고 안 물어봐도 여러분 스스로가 정서가 궁금한 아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정서를 물어보지 않아도 스스로가 현대시와 고전시가 소설을 읽을 때마다 영화를 볼 때마다 정서가 항상 스스로 궁금한 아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됐지요? 그 다음 그런데 어머니. 자, 이거 그런데 뭐라고 하지 얘들아? 그런데 별표. 여기서 나오는 문학 개념 뭐라고 하지? 여기서 나오는 문학 개념 그렇죠. 그게 바로 시상의 전환, 다른 말로 어조의 변화, 또 다른 말로 뭐라고 하지 이걸? 세 가지 인식의 전환. 요 세 개가 삼총사입니다. 다 똑같은 말이지요. 근데 이걸 이 아까운 시간에 왜 얘기했을까요? 자, 요거 얘들아, 요거 2년 전 수능에 나왔던 용어, 요거 작년에 요 용어가 나왔습니다. 수능 교수가 매년 물어보는 개념이라는 뜻인 겁니다. 그럼 올해 뭐 나올까요? 이제 요게 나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이게 뭐죠 이게? 앞이 부정인데 뒤에가 긍정적으로 가는 거. Or 앞에서 긍정인데 뒤에가 부정으로 넘어가는, 어떻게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전자처럼 이게 반대가 되면 딱 요럴 때 우리가 요렇게 얘기하는 거고, 요 사이에 항상 원래 있는 접속어가 뭐죠? 원래는 그러나나 그런데가 있고 어쩔 땐 이런 접속어가 안 나오는 거지요. 안 나오면 뭘 어떻게 봐야 돼? 그러니까 긍정 부정을 판단해서 바뀌어야 되는 것이며, 그러면 이게 정답이 되지 않는 건 뭐겠습니까? 이거는 안 되는 거죠. 부정에서 부정으로 가는 건 정답이 아닌 겁니다. 끝. 그런데 어머니, 이거 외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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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하의 한강을 지나면서 문득 나를 품에 안고 추위를 막아주던 과거 옛일구살적 그 겨울밤에 아버지가 이승의 물로 화신화, 추상적 물질이 구체적이라는 거 봐라. 화신이 뭐니? 이승의 물로 겨울밤에 아버지 같은 애정이 화신. 화신이 뭐냐면 이건 구체화된 겁니다. 왜? 화신은 몸으로, 화신이 뭐지? 신체로 변했다는 거기 때문에 변했다는 뜻인 거야. 보인다는 뜻인 거지, 시각적으로 이게. 그래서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가 됐다는 뜻인 겁니다. 좀 어렵지요? 추상적 관념이 뭐 있어? 아버지가 그런 게 아니라 아버지의 사랑 같은 게 이승의 물이라는 화신 보였다는 뜻인 거기 때문에 아버지의 사랑이 안 보이는 추상적 관념인데 이승의 물로 몸으로 화했다, 변했다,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다라는 표현입니다. 아주 어려운 표현인 거죠. 그리고 보았습니다. 불교의 윤회 사상이 뭔지 알죠? 돌아가셨는데 다시 살아왔으니까 윤회다라는 거지요. 불교 정신이 있다는 건 윤회. 기독교는 절대 윤회가 아니다 얘들아. 기독교는 한번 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기독교와 불교의 가장 큰 차이점은 불교는 돌아온다, 기독교는 절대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품 안에 부드럽고, 자, 부드럽고 촉각, 여린 물살은 무사히 흘러 바다로 바다 이상 가라고 꽝꽝, 제일 중요한 포인트 여기죠. 자, 얼어붙은 잔등 얘들아. 꽝꽝 뭐라고 그래? 꽝꽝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꽝꽝을? 그렇죠. 음성 상징어의 본질적 개념이 뭐죠? 의성어하고 의태어죠. 음성 상징어의 본질적 개념이 뭐니 얘들아? 얘는 뭐지 얘는? 뭔지 아니 이거? 무조건 이 단어가 떠나야 돼. 흉내입니다. 흉내. 흉내내는 말. 이게 음성 상징어란다. 그래서 소리를 흉내내는 말, 태도를, 모양을 흉내내는 말. 흉내기 때문에 진짜 뜻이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흉내지. 쨍그랑 이건 접시가 깨진 소리를 흉내낸다는 거지. 접시 깨볼래 오늘? 식당에서 깨봐. 쨍그랑 소리가 안 납니다.
소, 음매. 음매라고 울지 않는다, 걔. 소의 울음소리를 흉내낸 말이 음매지. 이랬습니까? 소 어떻게 울어? 이게 이 소야, 이게. <laughs> 별걸 다 하죠? <laughs> 음매 하지. 야, 선생님, 저희 집 소 집에 다 소 한 마리 있지요? 시골 아이들이잖아. 소 한 마리 팔고 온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엄마 소 하나 팔고 온 거야, 지금? 알겠죠? 선생님, 저희 집 소리 음매해요. 기네스북 올라갑니다. 음매. 소가 자음과 모음을 만든다. 대단한 거죠. 농담이야, 농담이야. 의태 알겠지요? 음성상징어입니다. 얘들아, 하나 볼까? 음성상징어는 품사가 뭐니? 명사, 대명사, 수사, 관형사, 부사, 품사, 독립어는 문장 성분이고. 근데 음성상징어는 품사가 뭐죠? 그렇죠. 부사입니다. 의성부사, 의태부사. 아니, 꿈틀꿈틀 거린다. 쨍그랑 깨졌다. 부사입니다. 음성상징어 품사가 다 싹 다 부사입니다. 수식언이지요. 그냥 깨알 문법이었습니다. 니네 지식 별로 없어. 국어의 필수 지식입니다. 가볼게요. 자, 중요한 거 얘들아. 얼어붙은 잔등 긍정 부정. 얼어붙은 잔등 액면가 부정이지만 문맥상 대박 긍정인 거지요. 그럼 얘가 긍정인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무슨 어? 서술 아. 됐습니까? 물론 선생님, 아, 너무 쉽잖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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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수능 가면 이걸 긍정으로 판단한 서술어를 이렇게 옆에 쉽게 줄까요? 안 줄까요? 서술어가 옆에 없는 시를 골라오는 겁니다. 서술어 찾기가 힘든 시를 주는 걸 낯선 시라고 하는 거란다. 쉽게 주지 않습니다. 우리 연습하는 거지만. 알겠지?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수능당일날은. 혹한을 막으며 하얗게 얼음, 얼음 긍정 부정. 얼음, 액면가는 부정이지만 대박 긍정이지요. 왜? 얼음으로 아버지가 엎드려 있으니까. 이 얼음은 가장 따뜻한 사랑입니다. 와, 이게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죠. 얼음의 액면가적 이미지는 차갑지만 문맥상 가장 따뜻한 소재는 얼음입니다. 이런 게 이제 시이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 아버지 뭐야? 그리움, 반복법, 생략법. 생략법 뭐 나와? 여운, 회상. 끝. 넘어갔다. 자, 자유시 서정시. 서정시가 뭡니까? 서정시가 감정이 녹아있는 시입니다. 선생님, 널 처음 만났기 때문에 또 나 알더라도 선생님 알더라도 문학으로 처음 만났기 때문에 선생님이 나한테 이걸 수업을 들었던 친구도 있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밟아가는 겁니다. 처음이기 때문에 서로서로 이제 적응해야 되는 거니까. 자, 감정. 그러면 서정시의 반대는 뭐죠?
그렇죠. 서사시라고 하는 거지요. 서사가 뭐야? 사. 스토리. 이야기가 있는 시가, 이야기 중심 시가 서사시라고 하는 겁니다. 이 두 개 용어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나와. 선생님 나중에 문학 용어 정리집 줄게. 알겠지? 문학 용어 정리집 줄게. 문학 용어 정리. 외우시라고. 지식이니까. 그 다음에 회상적 맞죠? 애상. 애상이 뭐죠? 애상이? 그렇죠. 얘들아, 슬픔보다 큰 게 뭐야? 애상감. 이거 정서 용어입니다. 애상보다 큰 거 뭐죠? 비애감. 비애감도 큰 거 뭐죠? 한. 다 밑바닥엔 슬픔이라는 정서를 깔고 있지만 조금씩 다르지요? 슬픕니다. 애상감, 깊은 슬픔. 비애감은 슬픈데 원통한 슬픔. 한은 슬픈데 돌이킬 수 없는 세월호 희생자 부모들의 슬픔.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정신대 할머니들은 슬프다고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대 할머니하고 비애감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세월호 부모님, 희생자 부모님들한테는 비애감이라고 하지 않아요. 한이라고 하지요. 이번에 봤니 얘들아? 이거 끝내자, 끝내자. 그래서 어머니 청자 설정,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물이 얼음되는 자연현상, 아버지의 사랑. 얘들아, 물이 얼음으로 되는 자연현상을 다른 말 뭐라고 하는 줄 아니? 물이 얼음으로 된다라는 걸 뭘까? 이걸 자연의 섭리라는 문학 개념어가 있습니다. 자연의 불변하는 이치. 폭포는 위에서 아래로, 해는 뜨고 진다. 이렇게 자연의 불변하는 이치를 멋있게 문학 개념어로 섭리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런 문학 용어 다 정리하고 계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다 알고 있는 거지만 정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자연의 섭리라는 걸로 문학 용어로 알아주기 바란다. 구체한다. 부재한 아버지 그리움, 그리움, 과거 현재 대비, 과거는 안 좋았지요? 현재는 계절 배경 활용, 정서다. 계절병 어디야? 겨울. 그렇죠? 시간의 변화가 시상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게 무슨 말이야? 회상 방식이 있다. 경어체가 뭡니까? 했습니다. 했어요. 했습니다. 했어요. 이게 경어체라고 하는 겁니다. 경어체, 높임말, 높임법, 경어체, 높임말입니다. 자, 됐습니까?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